어제 그 화살 맞은 동상 있는 성당인데, 아, 뭐 전부 성당입니다. 지금. 그 배교를 해가지고 다 성당이에요. 성모 마리아 성당이네. 성모 마리아죠. 참. 보세요. 저기 마귀잖아. 해골에 날개 사탄이잖아. 그럼 가톨릭에서 뭐를 믿는다 답이 나오잖아. 예? 왜 성당이 저런 게냐. 맞네. 요 가톨릭, 그죠? 이 모자도 알죠? 물고기 신을 믿는 거라고. 물고기 신 이거. 이거 무슨 뭐 성수로 물 해가지고. 그 화살을 맞고 죽었다는 성 세바스찬을 위한 성당 같아요. 예. 적히가 있네. 그 화살 맞고 죽었다는 사람 있죠. 예. 요 성 세바스찬을 위한 성당 같습니다. 지금, 네, 여기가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고요. 그 독일어 전도지를, 예, 스위스 인터라켄 받아서, 예, 전도지를 베른, 그리고, 예, 또 뮌헨, 그리고, 예, 짤즈부르크, 네, 아무튼 요 스위스 그리고 독일 그리고 오스트리아 일대에 다 전했습니다. 전도 돌리고 있죠. 예. 약 4,000장을 전달했습니다. 예, 네. 여기가 다 독일권이에요. 오스트리아도 독일어 쓰거든요. 스위스는 이제 영어, 독일어, 어쨌든 그 현지어랑 독일어 공동으로 쓰고 있고, 그 독일어 하면 웬만하면 다 압니다. 예, 오스트리아 여기는 뭐 100% 독일어 쓰니까는 다 알고. 그래서 약 4,000장 독일어를 다 전달하고 갑니다. 이제 비엔나로 갑니다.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독일 전도지 마지막으로 꽂았습니다. 약 4,000장. 예, 다 돌렸습니다. 네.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일대를 다니면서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 부탁드립니다. 짤즈부르크 여기고요. 이제 비엔나 가려고 왔습니다. 예. 이래가지고 여기 지금 딱 세워놓으면 저는 딱이잖아요. 그죠? 아, 제가 여기서 이발을 했습니다. 원래 그리스에서 이발할 계획이었는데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예. 그 참고로 그 산토리니 갔다 와서 그 그리스 아테네에서 로마 갈 때 <laughs> 가방을 하나 잃어버렸어. 가방 안에 스피커, 그리고 또 복음의 배너, 뭐 잠옷, 아무튼 필수품이 사라졌는데, 야, 그 도둑이 훔쳐간 것 같아. 그 진짜 <laughs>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는데, 예, 사라졌는데 만약에 제가 스피커랑 복음의 배너 여유분을 안 가져왔으면은 전도 제대로 못했어요. 예, 여유분을 가져왔거든. 예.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잃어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지. 예. 어쨌든 영적인 싸움입니다. 마귀가 전도 못하게 하려고 방해 많이 하거든요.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네. 했습니다. 예, 어때요? 뭐 유럽 폼 나나요? 할렐루야. 여기도 여기서 목욕을 합니다. 목욕을. 와, 여기서 목욕을 합니다. 예, 귀합니다. 이렇게 전도하고.
지금?
나중에 기차역에서 하든지. 예. 자, 예, 지금 기차 시간이 한 30분 가까이 delay 돼가지고, 예, 1시간 정도 이 광장에 나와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예, 할렐루야. 마라나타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실수로 중앙역 내려야 되는데 그 전역에 내렸습니다. 좀 부족합니다. 아, 야, 역 잘못 내려서 전도합니다. 예, 골고루 전도해야 되죠. 예. 여 비엔나 중앙역이고요. 이랬으니까는 그 어떤 여행객인지 뭔지 와가지고 백신 666 보더니 웃더라고. 백신 66 적혀있잖아. 백신이 왜 666이라 하길래 내가 백신 맞고 많이 중됐거든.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 대부분 다 맞았다, 전부 다 맞았다 이래. 그 내가 너는 몇 번 맞았냐니까 자기도 여러 번 맞았대요. 이게 아픈 데 없냐니까 아픈 데 없대. 그래 아무도 내가 맞지 말했어. 예. 까서 손대 주고. 예, 트램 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 할렐루야. 이 친구, 예, 14세고 말 걸어봤어요. 할렐루야. Orthodox 정교회라는데 까서 줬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ey, bye.
Bye, Bye.
Thank you. Bye.
Bye.
네, 오스트리아 비엔나입니다. 네, 숙소 앞이고요. 전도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666 마크 알죠? 네. 자, 여기 왕궁입니다. 왕궁. 자, 왕궁입니다.
다른데 할 필요 없다.
여기 지금 왕궁에 왔습니다. 왕궁에. 한번 들어가 보. 네, 왕궁. 할렐루야. 와, 왕궁. 왕궁입니다. 와, 구름 봐라, 앞에.
So I will give them my hope and Back in my arms, let us go back to Jehovah. Although we may betray, God will never turn back. Let us go abandon
어, thank you. God bless you. Jesus loves you. 네, 이게 응원하는 분도 있고, 예, 핍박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저는 뭐 성당인지 교회인지. 아무튼 뭐 오스트리아 개신교 3% 4%, 예, 거기다 형식적인 신앙 포함하면 엉망입니다.
So I will give them my all and let them come back in my arms.
왕궁입니다. 저 독수리 봐라. 머리가 두 개다, 저거. 머리가 두 개입니다.
Although we may betray, God will never let us go back.
야, 앞에 정원이, 아, 꽃나무입니다.
Although we may fail it, but His love will never fail you and for me.
Come, but faithful believers who worship only Jesus, reject all other gods, and refuse the mark of the beast will be taken up in the rapture and be
아유, 사람 많- 네, 할렐루야, 마라나타. 예, 비엔나입니다. 여기는 비엔나입니다. Believe in Jesus and be saved. Jesus is coming soon. Only Jesus saves. After the death, there is judgment and there is heaven and hell. Believe in Jesus and be saved. Hallelujah. 그 LA 헐리우드 가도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스타죠. 예, 하늘에서. 할렐루야.
여 사람 많다.
저 지금 막 물반 고기 반입니다. 물반 고기 반. 아멘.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Danke sehr. Danke sehr. 대단히 감사합니다.
Shadows of The work is being, the end is written. Jesus Christ, my Begin to breathe.
비엔나 물반 고기 반이고 현지인 여행객도 섞여 있습니다.
Let us go back to Jehovah. Although we may betray, God will never turn back. Let us go back to Jehovah. Although we may fail him, but his love we give oneself when he is calling, calling, oh sinner, come home.
지금 5유로랑 과자랑 줬어요. 예. 거지들에게 예, 밥값이랑 과자도 주고 합니다. 이래서도 교회인지 성당인지 몰라요. 예. 성당이네. 교황 보이죠? 이번에 교황 죽었죠. 그걸 추모하는지 뭐를 많이 해놨습니다. 이거 보세요. 마귀가 이거 언제 붙은지도 모르겠다. 야, 보세요. 이거 우리 애 보면은 키다리로 아주 나이 키 순으로 쭉 가잖아요. 지금 이거 요새인 같아 지금. 지금 시간이 153입니다. 153. 153. 할렐루야.